엑스포츠뉴스 김혜나 기자 한채아가 반려견을 향한 애정을 표현했다. 한채아는 지난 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아직 아기라고 오해받는 순심이. 사진 속 한채아는 반려견을 품에 안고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모습. 9살이랍니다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귀엽고 앙증맞은 비주얼과 달리 9살이라는 반전 나이가 놀라움을 자아낸다. 한편 한채아는 차세찌와 결혼했으며 3살 딸을 두고 있다. 결혼 전 출연한 MBC 나 혼자 산다를 통해 반려견 순심이와의 일상을 공개하며 많은 화제를 모은 바 있다. heno07@sportsnews.com 사진 한채아 인스타그램. 요즘 핫한 아이돌 공항 직캠 보러가기 기사에 사용된 사진 구입 문의 시 엑스포츠뉴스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